안녕하세요. 짬누나입니다. 육군기술행정병 이천이십육 년 삼월 입병 모집 안내 드리겠습니다. 접수 기간은 이십오 년 십일월 이십칠일 목요일 십사 시부터 이십오 년 십이월 삼일 수요일 십사 시까지, 지원 자격은 십팔 세에서 이십팔 세, 병역판정검사 결과 일에서 사 급 현역 대상자가 되겠습니다. 병역판정검사를 받지 않은 사람도 지원 가능합니다. 일 차 선발에 한해 신체검사 실시하여 검사 결과를 전형에 반영합니다. 육군 일반병 입영 일자가 결정된 사람은 그 입영 일자가 삼십 일 전까지만 지원 가능합니다. 이 얘기가 무슨 얘기냐면 삼십 일 이상의 날짜가 남아 있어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군사특기별 세부 지원 자격을 갖춘 사람은 신체 요건 및 제한 사유를 포함해서 봅니다. 군 지원, 안내, 지원서 작성, 수정, 취소, 지원 가능 분야 검색, 여기에서 본인 거를 넣고 확인해 보시면 되겠죠. 모집 인원은 사천사백사십이 명입니다. 이월 달에 모집 인원이 조금 작았어요. 그래서 이월 입영이 이천백 명 정도, 그 정도 선이었고 지금 사천 명대이기 때문에 거의 이천 명 이상이 더 인원이 많기 때문에 그래도 이월 달보다는 조금 괜찮을 수도 있지만 삼월도 만만치 않을 겁니다. 일 차 합격자 발표는 이십오 년 십이월 십육일 화요일 열 시가 되겠습니다. 신체검사, 면접, 서류 제출은 일 차 선발 합격자에 대해 응시 지역 방무청별로 별도 안내를 할 겁니다. 그때에 따라서 하시면 되고, 신체검사는 병역판정검사를 받지 않고 지원한 사람만 실시를 하고, 면접은 면접 대상 군사특기에 지원한 사람에 한하여 실시를 합니다. 두 개 군 이상 중복 지원자는 한 번만 통합해서 면접을 실시하면 되겠습니다. 신체검사 면접 일정은 사정에 따라 변동될 수 있습니다. 일 차 합격 발표 후 반드시 수험표에 기재된 일자와 장소를 확인하셔야 합니다. 서류 제출 일 차 합격자 중 대상자에 대해 제출 서류 제출 방법 및 기한 등을 안내합니다. 응시지역 병무청에서 안내한 일자까지 서류 제출을 최종 합격 발표일 십사 일 전까지는 관련 서류를 제출해야 됩니다. 이거를 제출하지 않을 경우 어떻게 될까요? 선발 제외됩니다. 최종 합격자 발표는 이십육 년 일월 이십일일 수요일 열 시, 입영일자는 이천이십육 년 삼월 중입니다. 이게 왜 삼월 중이냐면 최종 합격자에 대해 생년월일이 빠른 순으로 전산 결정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생년월일이 빠른 경우 앞에 날짜가 배정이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지원 시 유의사항을 보면 지원서 작성 시 전공학과, 자격, 면허, 가산점 등을 빠짐없이 정확히 입력하라고 돼 있어요. 학교에서 발행한 각 증명서의 전공학과, 재학, 휴학, 수료, 졸업 입력인데 지원서 작성 시에 전공학과가 조회되지 않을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지방병무청에 문의하시면 됩니다. 고등교육법 제이십 조에 보면 학교의 학년도는 삼월 일일부터 다음 연도 이월 말까지예요. 그래서 예를 들어줬죠. 이십사 년 삼월 일일부터 이십오 년 이월 이십팔일까지는 일 학년이고요. 일 학년 재학, 휴학, 수료 등으로 입력하시면 됩니다. 대학교 일, 이 학기를 모두 마친 경우에는 지원서 작성 시 수료로 입력하시면 되겠습니다. 육 년제 대학은 학제에 따라 학년을 기재하시면 되고, 예를 들어서 예과 이 년 수료 후 본과 일 학년 재학 중이면 학년은 삼 학년으로 입력하시면 돼요. 자격, 면허, 취득, 가산점은 접수 마감일 기준 인정이 됩니다. 이거 이외의 날짜는 인정이 된다, 안 된다? 안 됩니다. 그래서 접수 마감 이후에 예정사항은 입력 비대상이에요. 가산점 중 봉사활동, 헌혈은 접수 마감일 기준 최근 일 년 이내만 인정이 됩니다. 전공학과, 자격 면허, 가산점 등을 착오, 누락, 허위로 입력한 경우에는 선발 제외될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거 불합격 처리될 수 있기 때문에 잘 입력하셔야 돼요. 지원서 내용은 접수 기간 중에만 확인 수정 가능해요. 그래서 필요하다 그러신 분들은 지원서를 출력해서 놔두시면 되겠죠.
군사특기 지원 가능한 신체 등급 및 신체 요건이 상이하여 신체 제한 사유가 있는 경우 지원 불가 또는 선발 제외됩니다. 여러분들 확인하는 방법 밑에 이거 보이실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내가 지원할 수 있는 게 어디인지 잘 보시고요. 신체 사항에 맞게끔 신청하시면 되겠습니다.
병역판정검사 결과 통보서 확인은 병무민원, 병역판정검사, 병역판정검사 조회 및 발급, 병역판정검사 결과 통보서 조회 및 출력에서 하시면 되고, 이 차 심리검사 결과 등 정밀검사 대상자 여부 확인은요. 병무민원, 병역판정검사, 병역판정검사 조회 및 발급, 병역판정검사 건강검진 결과 조회에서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병력 운영 등 사정에 따라 군사특기별 모집 인원은 변동될 수 있으며 입영 연기자 등에 의해 실제 선발 인원은 계획 인원보다 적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어, 요 인원 뽑는다고 해서 딱 그 인원만 뽑지 않고 실제 인원보다 작을 수 있다는 거 아셔야 되고요. 지원서 접수 취소는 접수 기간 중 또는 일 차 합격 발표일부터 최종 발표일 칠 일 전까지만 가능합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내가 접수했어요. 접수한 기간에 일 차 합격 발표가 안 나면 접수 취소 안 됩니다. 그리고 내가 접수 취소를 일 차 합격하고 최종 합격 발표를 기다리고 있는데 칠 일 전까지 돼요. 그러니까 내가 칠 일 이후에 어 뭐 한 이틀, 삼 일 남겨놓고 어, 나 취소하고 싶다. 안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접수 마감 후 일 차 발표일까지 그리고 최종 발표일 칠 일 이내는 취소 불가라고 돼 있어요. 그래서 요거 확인하시고요. 지원서 접수 취소는 군지원 안내, 지원서 작성, 수정, 취소, 통합지원서 취소해서 신청하시면 됩니다. 최종 합격 시 단순 변심 및 학사 일정 등 사유로 입영 연기 취소는 불가하며 일차 합격자는 실제 합격한 군사특기, 일지방특기가 아닐 수 있습니다. 반드시 확인하시고 접수 취소 기한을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최종 합격자는 입영 전 병무청에서 입영 판정검사를 실시합니다. 입영 후 군대에서 실시하던 신체검사가 입영 전 병무청에서 입영 판정검사로 전환되었어요. 언제부터요? 이십오 년 칠월 입영자부터 전면 시행합니다. 다만 입영일 기준 육 개월 이내 신체검사 받은 분들 있겠죠. 이런 분들은 제외가 돼요. 그래서 그 외에 입영 판정검사 대상자는 통지서가 별도로 발송되어 검사 일시, 장소, 지방병무청 검사장 등을 안내할 예정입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요. 여러분들이 군대에 가가지고요. 어, 병, 병역 판정 검사 받는 거하고 별도로 신체 검사를 또 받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그 곳에서 신체 검사에서 이상이 생기게 되면 귀가 조치를 받게 됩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왔다 갔다 하면서 그 시간을 상당히 많이 소요하게 돼요. 그래서 그거를 병무청에서 개선한 게 어떻게 했다? 이십오 년 칠월부터는 사전에 검사를 하고 그 다음에 군대를 가게끔 한 겁니다. 최종 선발되었더라도 입영 전 입영 판정검사 결과 군사특기별 신체 제한 사유 발생 등 지원 자격에 해당되지 않을 경우에는 해당 특기로 입영이 불가하니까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군 지원 안내, 안내 및 지원 절차, 육군, 군사 특기 임무 및 설명, 특기별 신체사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입영부대 육군훈련소는 기초군사훈련을 받는 부대이며 기초군사훈련 수료 후 실제 복무하는 부대는 무작위 전산분류를 통해 결정이 됩니다. 여러분들이 육군훈련소에 가니까 어, 여기 후방 쪽 어디에 배치되겠지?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 육군훈련소 다 전방부대까지 들어가고 있다는 거 알고 계셔야 합니다. 수송운용 차량 운전 특기는 일종 보통 수동 면허 이상 소지자만 지원이 가능합니다. 모집 인원을 보면 여러분들이 특기 코드, 그 다음에 특기명, 모집 인원이 있을 거예요. 여기에서 특기명을 잘 보셔야 됩니다. 특기명이 나하고 임무가 맞는지를 확인하셔야 됩니다. 이거 확인 안 하시고 내가 지원할 수 있으니까 그냥 지원한다, 아니면 미달이 날 것 같으니까 지원한다, 이렇게 하시면 군대 가서 정말 후회하십니다. 그래서 사전에 특기명 확인하시고요. 육군이 다 힘든 게 아니에요. 나하고 특기명이 잘 맞고 그 다음에 전공과 이런 것들이 맞으면요, 그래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여기 안에는 괜찮은 특기병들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임무와 그 다음에 나의 적성과 이런 것들이 잘 맞는지 확인하시고 그 다음에 지원하시기 바랍니다. 기술행정병 지원 시 유의사항입니다. 앞에서 다 설명을 드렸지만 혹시 빠진 부분이 있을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한번 꼼꼼하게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육군 기술행정병 지방청별 전형 일정입니다. 신체검사하고 화상면접 다 각각 어디를 신청하셨냐에 따라서 다릅니다. 그래서 지방청별로 날짜가 다르기 때문에 잘 보시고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육군 기술행정병 화상면접 실시 특기입니다. 특기명에 따라서 어떤 특기는 면접이 있고 어떤 특기는 면접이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잘 보시고요. 준비하시면 되고, 중졸 특기병 같은 경우는 면접 특기가 용접, 기계공작, 수송 운용, 견인 차량 운전, 구난 차량 운전입니다. 육군 기술행정병, 해군, 해병대, 공군, 중복 지원자 중 상기 면접 특기에 해당하면 통합 면접 실시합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 한 번만 실시를 한다는 이야기입니다. 군대는 찾아서 가야 합니다. 여러분들이 군대를요, 어, 그냥 아무데나 가면 되겠지. 어떤 특기병에든 가면 나는 할 수 있어. 나는 체력이 좋아. 이런 분들은 상관없어요. 그런데 내가 남들보다 체력이 좀 약하고 그 다음에 알러지 같은 증상도 좀 있고 암기도 조금 힘든 것 같고 이럴 때는요, 여러분 군대는요, 특기병을 잘 보고 찾아서 가야 합니다.
여러분들이 어 군대 특기병 똑같은 거 아니에요? 다릅니다. 제가 육군에서 이십사 년을 복무했기 때문에요. 여러분들 특기병에 따라서 다 임무가 다르다는 거를 꼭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여러분들이 선택하는 특기병이 그냥 군대에서 생활하는 그런 게 아니라 어떻게 보면 인생의 기회가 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군대에 들어가셔서 전문가가 될 수도 있고요. 그냥 누구나 통상적으로 할 수 있는 그런 일만 하다가 전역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유튜브를 계속 여러분들한테 발행해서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그걸 보시고 찾아가실 수 있는 분은 찾아가시고요. 어, 나는 잘 모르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짬누나한테 의뢰하시면 되겠습니다.
군입대 컨설팅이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의 링크를 참고해주세요.